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3월 12일 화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6절로 52절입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네, 오늘은 바디매오의 믿음, 바디매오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바디매오라고 하는 것은 바가 아들이란 뜻이고 디매오는 그 아버지의 조상의 이름인데, 그러니까 디매오의 아들이라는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그때는 요즘처럼 고유한 이름을 특별한 사람이 아니면 잘 지어주지 않았다고 그럽니다. 그건 우리나라의 역사에도 보면 종이라든가 노비들은 이름 자체가 없어요. 정확하게. 성도 없고. 아마 이러한 사람들, 보통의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그래서 이렇게 이름을 지을 때 이런 식으로 누구누구의 아들, 누구누구의 아들 이래서 이렇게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 통상적으로. 그래서 바디매오도 디모의 아들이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이름 자체가. 이 바디매오는 맹인이고 거지입니다. 맹인이기 때문에 생활력이 없기 때문에 거지가 되었을 수도 있고, 또 태어날 때부터 그런 환경에서 태어난 사람일 수 있을 것입니다. 좌우지간 그 시대, 오늘날도 맹인되고 이러면 살기 어려운데 그 시대에 맹인으로서 또 거지면 삶이라는 것은 너무너무 어려운 것이죠. 구걸하며 살아야 생계를 유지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바디매오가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것을 알고 예수님을 향해서 소리질러 예수님을 멈추게 하고, 사람들이 조용하라고 했지만 바디매오는 조용할 수 없어서 끝까지 부르짖었고 예수님이 듣고 돌아보셨고 예수님 오늘 본문처럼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눈을 뜨기를 원한다고 답했고 예수님은 마가복음의 이 기록입니다마는 곧바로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알려주시면서 바디매오는 곧 눈이 뜨여서 보게 되었고 그 뜬 눈으로 이제는 예수를 따르는 한 제자 또 한 무리 중에 포함되게 되었습니다. 이런 걸 보면서 바디매오를 향해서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잘 알 수가 없어요. 이것만 보고는. 바디매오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의 믿음이 능히 예수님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이 구원의 손길을 누릴 수 있는 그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이었는지에 대해서 우리로 생각하게 합니다. 과연 어떤 믿음이었을까요? 적어도 오늘 본문에 드러난 것을 통하여 묵상을 해보면 저는 두 가지의 바디매오의 이 구원의 믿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째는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얘기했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란 분은 유대인에게서의 예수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는 것은 그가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셨던 오신다고 한 이스라엘을 돌아보신다고 한 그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즉 바디매오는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가 오신다고 하는 그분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믿었다는 거죠. 둘째, 그런 분위기에 자신과 같은 인생을 불쌍히 여겨 외면하지 않고 돌아보실 거라고 믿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랬더니 예수님이 넌 내가 너에게 무엇하여 줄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고 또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냐고 하니까 눈뜨기를 원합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그랬단 말이에요. 아니 거지고 맹인된 자신을 누가 신경도 안 쓰는데 예수가 그런 인생을 불쌍히 여겨서 외면하지 아니하고 돌아보시는 분, 그런 분으로서 그리스도 오심을 기다렸고, 그런 그리스도가 오시면 자기 같은 인생도 분명히 외면하지 않고 불쌍히 긍휼히 여겨주셔서 돌아봐 주시고 살펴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이 바디매오의 믿음이라는 것이죠. 즉 바디매오가 믿는 그리스도 예수는 자신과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돌아보셔서 외면하지 않고 살펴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이걸 보면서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배우고 알지만 이 바디매오처럼 그런 분이라면 어떤 긍휼과 자비를 우리 인생들에게 돌아보시는 분에 대해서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게 해줍니다. 지식적으로는 예수가 그리스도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지만 도대체 그리스도란 분이 우리 인생에 오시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해줄 수 있는지, 또 그걸 바로 알아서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고 할 때 이것 해 주시는 분으로 믿기에 이것 해주세요라고 우리는 답하는지, 아니면 육신적으로는 원하는데 그런 믿음이 없어서 이런 거 구해도 되나 라고 주저하고 있는 건 아닌지, 아니면 분명히 그리스도로 오신 분이라면 이런 문제, 이런 삶은 불쌍히 여겨 돌아보실 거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문제를 아뢰고 우리의 인생을 살펴달라고 하는지, 이 바디매오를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점검해 보는 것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과연 이 일도, 내 인생의 이러한 것도 그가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불쌍히 여겨달라, 긍휼히 여겨달라고 하면 돌아보실 거라는 믿음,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구하고 간구하는 것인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까? 메시아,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그가 오시면 바디매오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이 부분도 능히 불쌍히 여기고 돌아보실 분이라고 믿는 것인지, 다시 한번 과연 우리는 예수를 얼마만큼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 점검해 보시고, 부족하다면 그 믿음, 그 앎 더 깊이 온전히 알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하는 것, 우리의 기도 제목의 한 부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나눔을 통해서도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습니다. 이런 믿음 바디매오에 도전받습니다. 우리에게도 믿음 더욱 주시고 예수도 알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